들리는지 확인합니다. 들리는지 확인합니다. 소리 들리나요?
자, 소리 들리나요? 좋습니다. 자, 본 방송은 회원 방송입니다. 비회원은 보시다가 회원으로 전환됩니다. 그 경우에는 보시던 방송 못 봅니다. <coughs> 아, 기침이 자꾸 나오네요. <coughs> 좀 괜찮으시겠죠? <coughs> 회원제 방송이므로 비회원님은 보다가 저절로 리플리, 리플리시라고 하죠. 저절로 전환되면서 회원 방송으로 가니까요. 참고하시고요. 앞으로 십 분 후에 그렇게 바뀔 겁니다. 자, 회원님들은 오늘 금요일이죠. 자, 앞으로 금요일은 이렇게 한 시간 늦춰서 진행하고요. 이제 거의 진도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조금 남은 게 그게 남아있죠. 감리. 근데 감리는 뭐 크게 외우는 거니까 설명이 없어도 그냥 다들 외우시더라고요. 그래서 감리는 어려운 게 아닌데 <clears throat> 그 외에 이제 여러분들이 좀 더 공부를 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 또 요청하셔도 뭐 좀 답변을 드릴 거고요. 이제 몇 문제를 선별해서 또 어떤 보너스 형태 문제풀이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거의 다 끝났고요. 이제 승압기 뭐 이렇게 남아 있는데 뽀개기가 삼십 가지로 나누어져 있거든요. 거의 다 끝났습니다. 어차피 감리는 신출 나오면 못 맞춰요. 한국전기설비규정도 신출 나오면 못 맞춰요. 여러분들이 신출 문제를 맞춰서 합격할 생각을 한다라고 한다면 이미 틀린 거예요. 신출 문제는 부분 점수만 맞아도 잘 맞는 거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거기서 점수를 얻어서 나는 합격하고 신출 문제 떨-, 틀리면 불합격한다. 이런 생각으로 공부를 했다면 공부 잘못한 거고요. 기존의 문제도 틀리겠다는 얘기예요. 신출 문제가 한 삼십 점, 사십 점 나온다. 그래서 신출 문제 못 맞추면 합격이 안 된다 라고 한다면 당연히 신출 문제도 손댈 수 있도록 공부를 해야겠죠. 그런데요, 여러분은 신출 문제 몇 문제나 맞출 수 있나요? 그리고 신출 문제가 뭐 삼, 사십 점 나오나요? 사실 아무리 쉬운 문제라도 신출 문제는 정답 맞추기가 힘들어요. 그게 여러분들이나 또 처음 공부한 사람들이나 다 마찬가지예요. 공부를 뭐 오래 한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어떤 회차는 시험 문제가 어렵다라고 하는데 사실 전문가의 입장에서 보잖아요. 신출이든 신출이 아니든 간에 전문가의 입장에서 보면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난이도 쉬워요. 그런데 문제를 처음 보니까 쉬운 문제도 체감 난이도라는 게 있어요. 체감 난이도가 있어서 그게 어렵게 다가오는 거죠. 그래서 어렵게 느끼는 건데요. 어렵다라고 떠나서 어차피 우리는 기출문제나 기출변형을 맞춰야 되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거기에 포인트를 맞추고 우리가 기출문제를 공부하는 거예요. 그래도 충분히 합격하니까. 문제는 기출문제나 기출변형 문제 자체를 자기가 소화를 못한다면 그 다음엔 문제가 있죠. 신출문제 아무리 맞춰도 소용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신출문제에 대해서 뭐 나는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겠다 뭐 이런 방향성을 가지고 공부하는 분들은 문제가 좀 있다고 보는 거죠. 절대 신출문제는 아무리 쉬워도 여러분이 맞추기가 힘들다라고 하는 것을 아셔야 돼요. 안 그래요? 근데 아직도 신출문제 미련이나 뭐 이런 게 있나요? 신출문제 미련 있는 분 얘기해 보세요. 그거 잘못된 거예요. 신출문제는 미련을 가져서는 안 돼요. 단 신출문제도 우리가 아는 형태에서 나온 거는 그걸 신출로 보진 않아요. 변형이라고 보죠. 다 알고 있는 문제인데 물어보는 게 조금 바뀌었다 그래서 그게 신출 문제다, 이건 아니잖아요. 정말 진짜로 한 번도 못 본 내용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어쩔 수 없어요. 공부는요, 몇 번 얘기했지만 내가 아는 것을 쓸 수 있어야 해요. 안다고 다 쓰는 거 아니에요. 책을 보면 알고, 설명은 들으면 알고, 답을 보면 알죠. 그런데요, 그 아는 것을 쓸 수 있느냐. 문제로 나왔을 때 문제지만 보고 답지가 없는 상태에서 쓸 수 있느냐. 이게 진짜라는 거죠. 그걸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 공부가 된 겁니다. 공부는요, 아는 것을 안 보고 쓸 수 있도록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감리 중요한 게 아니고요. 또 뭐 다른 거 뭐 이런 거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차피 기출문제 가지고 외워서 가는 거니까요. 자, 열두 번째 문제 어제 설명드린 거 기억나죠?
이거 설명드린 거 기억나죠? 그게 어떤 의미인지 이 도면을 볼 수 있나요? 이 도면을 볼 수 있어야 되는데 이 도면을 볼 수 있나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어제 도면 보는 법을 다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이것에 대한 도면을 여러분들은 알 수가 있어요. 기억나는 게 아니라 도면을 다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야 배선수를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도면은 사무실의 일부입니다. 전체가 아니에요. 사무실 일부입니다. 그래서 생략된 부분이 보입니다. 여기는 생략됐죠? 일부분만 나타낸 거예요. 조명과 전열에 관한 도면인데요. 이 콘센트는 전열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조명이죠. 여기 있는 콘센트는 전용 콘센트죠. 전용 콘센트입니다. 알겠죠? 여기 있는 콘센트는 전용입니다. 바로 분전반으로 가죠. 바로 분전반으로 가죠. 여기서 병렬로 연결되지 않습니다. 배관을 타고 이 콘센트는 바로 분전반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콘센트는 두 가닥이 되죠. 너무 가깝게 그렸나요? 이 콘센트는 전용 콘센트니까 두 가닥입니다. 당연히 콘센트에서 나오는 가닥수, 여기서 이쪽으로 나오는 가닥수가 두 가닥이 되는 것 알 수가 있죠. 그리고요, 얘도 전용 콘센트죠. 전용 콘센트로 분전반으로 가는 가닥수 두 가닥이 있는데요. 그 두 가닥에 이 두 가닥이 여기에 병렬로 접속되는 게 아니라 이 관을 통해서 분전반으로 갑니다. C의 관을 통해서 분전반으로 갑니다. 그래서 요 두 가닥이 여기를 지나가죠. 그래서 네 가닥. C에는 네 가닥이 들어갑니다. 여기는 두 가닥이 들어갑니다. 이걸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콘센트에는 어떤 전선을 쓸까요? 전선의 종류가 있죠. 일반용, 단심, 비닐, 절연 전선을 쓰죠. 맞죠? 네, 그거 알 수 있어요. 자, C의 네 가닥 이렇게 되는 것 우리는 알 수가 있겠고요. 삼 로 스위치니까 세 가닥, 삼 로 스위치니까 세 가닥 당연히 알겠죠. 그리고 형광등이니까 두 가닥, 형광등이니까 두 가닥, 형광등이니까 여기에 두 가닥인데, 두 가닥인데 얘가 분전반으로 갑니다. 맞습니까? 얘가 분전반으로 갑니다. 분전반 갈 때 어떻게 갑니까? 얘가 분전반을 갈 때 배관을 지나서 가죠. 그래서 요렇게 가서 여기까지 와서, 그러니까 여기서 직접 가진 않잖아요. 그죠? 요렇게 오잖아요. 요렇게 와서 분전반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와서 분전반으로 들어가죠. 이해가 되겠죠? 여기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와서 분전반으로 들어가죠. 그러니까 여기에 두 가닥이 여기를 지나가는데요. 전등입니다. 전등이니까 B 부분에는 두 가닥에 두 가닥이 지나가니까 몇 가닥이 돼요? 몇 가닥이 돼요? 네 가닥이 되죠. 여기 원래 요 형광등 두 가닥이 원래 지나가고 여기에 기존의 두 가닥이 이 관을 통해서 지나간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맞죠? 그렇잖아요. 요 형광등 두 가닥에 얘가 관을 타고 접속되지 않은 상태로 분전반으로 직접 가니까 두 가닥이 갈 거예요. 그래서 이 B 부분에는 네 가닥, 네 가닥이 가는 겁니다. 이걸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A 부분이 있죠. A 부분에는 그럼 몇 가닥이 지나갈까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A 부분. A 부분은 삼 로 스위치 두 개로 이 개소 점멸하는데 등 여섯 개를, 등 여섯 개, 여섯 개란 등 알죠?
이 등 여섯 개를 삼 로 스위치로 이 개소 점멸하는 거예요. 그러면 가닥수를 구해보는데 보세요. 삼 로 스위치 하나와 등 두 개에서 다른 데로 가는 가닥수를 구하는 거죠. 그러면 이 개소 점멸 한번 보세요. 이건 삼 개소잖아요. 그림이 뭐 적당한 게 없으니까 그려야 되겠네요. 여기다 그림을 그려볼게요. 등이 여섯 개가 연결이 되죠. 뭐 이런 형태로 될 거예요. 맞잖아요. 세 개만 그려도 관계없는데 삼 로 스위치가 있고 삼 로 스위치가 있고 등이 여섯 개가 있는데 우리는 삼 로 스위치 한 개와 등 두 개 부분에서 등 두 개에서 다른 곳으로 가는 걸 찾는 거예요. 여기 A 부분, 요 A 부분은 등 두 개와 삼 로 스위치에서 다른 곳으로 가는 거잖아요. 그거 이해가 되죠? 등 두 개와 삼 로 스위치에서 다른 곳으로 가는 것. 얘는 선택하지 않아요. 여기를 선택하게 되면 가닥수가 한 가닥이 더 늘어나요. 최소 가닥수를 구하는 거니까 여기를 선택하고요. 그래서 가닥수를 찾아보면 요 부분은 공통이잖아요. 이해가 되죠? 이렇게 가는 건 공통이지만 이렇게 가는 한 가닥이 있고요. 다음 요렇게 가는 한 가닥, 두 가닥이 되죠. 그리고 이렇게 삼 로 스위치로 가는 세 번째, 네 번째 가닥, 요런 것까지 합쳐서 총 네 가닥이면 된다. 그래서 A 부분에는 네 가닥이 가는 게 맞아요. 이렇게 되는데 거기에 얘가 거기에 얘가 이렇게 지나가죠. 그러면서 두 가닥이 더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B에는 원래 두 가닥인데 두 가닥이 플러스 되어서 네 가닥이 되고, A에는 네 가닥인데 거기에 두 가닥이 플러스가 되어서 여섯 가닥이 되고요. 여기도 원래 두 가닥인데 두 가닥이 플러스 되어서 네 가닥이 되는 거죠. 그렇게 가닥수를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두 가닥이 추가되는 이유는 바로 요 등 때문에 그렇다. 그 등이 우리가 구하는 가닥수를 지나가기 때문에 두 가닥이 추가가 되는 거죠. 당연히 얘도 여기를 지나가기 때문에 네 가닥이 되는 거예요.
이런 관계를 이해를 하는 겁니다.